안녕하세요. 리디아의 참 영문법의 리디아입니다. 술술 읽고 듣고 이해하는 영문법으로 English Learner에서 English User 되세요. 드디어 Chapter 5 시리즈 1의 마지막 챕터 summary 편을 나갈 예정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동사편과 조동사편에 대한 알찬 총정리로 첫 시리즈를 마감하며 영어에 대한 자신감을 한껏 키워보세요입니다. 아직 챕터 4에 조금 남은 부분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것을 간단히 정리하고 챕터 5 summary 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끝나지는 않을 건데요. 어쨌든 오늘 summary 편을 보시고 여태까지 제 강의와 교재를 통해서 쭉 공부해 오셨다면 오늘 자신감을 한껏 키워보는 시간이 될 것이고요. 요번 강의를 처음 접하시거나 아니면 조동사편과 동사편을 충분히 공부하시지 않은 상태로 이번 강의와 다음 강의를 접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어떻게 영어의 공부를 해나가야 되는지 많은 팁을, 유용한 팁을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 강의 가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 챕터 3의 조동사 편에서 조금 남은 것 한 가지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무생물 주어의 고집을 나타낼 때입니다. 이 타이틀로 보면 무생물 주어이기 때문에 주어가 사람이 아닌 것이죠. 물건인 것이고요. 고집을 나타낸다고 하네요. 자, 약간의 의인화된 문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는 어떤 modal verb를 사용할까요? 그렇죠. 여기 won't나 wouldn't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예문 바로 볼게요. A 갈게요. The window won't open 입니다. 자, 무생물 주어 여기 쓰였고요. Won't라는 조동사 있고 open이니까 open은 동사입니다. The window is open의 open이 아닌 거죠. 그래서 창문이 열리질 않아 라는 의미입니다. 미래의 의미가 아닙니다. 그럼 자, 창문이 열리지 않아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창문이 갑자기 뭔가 끼었어. 자, 창틀이 뭔가 어디 잘 끼어서 안 열리는 수도 있고요. 뭔가 창문에 뭔가 고장이 나서 안 열리는 경우도 있고 사람의 손을 타서 안 열리는 경우도 있겠죠. 암튼 어쨌든 자, B 갈게요. The heater won't start. 히터가 시작을 안 해. 그러니까 이것도 작동을 안 한다는 얘기고요. Wouldn't니까 과거겠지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현재형에도 wouldn't를 써도 됩니다. C 갈게요. The washing machine wouldn't work. 이것도 마찬가지요.
세탁기가 말을 안 듣는 거네요. D. 하지만 이렇게 A부터 C까지 won't나 wouldn't를 쓰는 것도 가능하고요. 그냥 do나 does에 긍정이나 부정 표현을 에 not을 붙여도 됩니다. 자, 그래서 modal verb does를 써도 do를 써도 된다는 얘기예요. 의미가 되지요. 굳이 won't나 wouldn't는 안 써도 되고요. 하지만 won't나 wouldn't가 쓰여졌을 때 의미를 알고 계셔야죠. The washing machine doesn't work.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exercise 5 갈게요. 5는 위에 정리한 무생물 주어가 고집을 나타낼 때를 포함해서 더 여러 가지 조동사에 관련된 문제들입니다. 자, 하나하나 알맞은 조동사를 넣어가면서 정리해 볼게요. 1번 I blank go to the cinema quite often before. 여기까지 같이 읽어야지 자연스럽네요. I blank go to the cinema quite often before 하고 but이라는 접속사 쓰고 문장 하나 더 붙여진 거네요. But now I prefer home theater. 그러나 지금은 나는 집에서 영화 보는 게 더 좋아 라는 얘기니까 앞부분은 과거의 이야기니까 조동사도 과거를 써줘야 하겠네요. 과거의 의미를 담은 걸 써줘야 되겠죠? 자, 전에 라는 의미의 부사도 있으니까요. 나는 전에 꽤나 자주, quite often, 영화관에 갔었어, 가곤 했었어. 과거의 반복적인 습관에 대해서 습관을 의미하고 있는 조동사가 들어가야 되겠네요. 그렇죠. I would go to the cinema quite often before. 이것도 되고요. I used to go to the cinema quite often before. Used to가 would와 쓰이지 않아야 될 때 쓰일 때 뭐 관계없이 주로 used to가 맞으니까 그냥 속편하게 used to로 갑시다 라고 지난번에 제가 정리를 해드렸죠. Used to 들어가면 되겠네요. 자, 2번은 A와 B의 대화입니다. A가 blank. You like to take a walk after lunch? 라고 물어보니까 B가 Yes, I'd love to 라고 대답했습니다. 여러분, 조동사가 들어가 있는 의문문일 경우에 일반적으로 조동사를 넣어서 답을 하는 게 맞지요? 여기 I'd love to, 여기에는 to는 take a walk after lunch가 여기 생략됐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yes, I'd love to take a walk after lunch가 맞는데요. 요렇게 d 조동사가 축약돼서 I'd가 된 거잖아요. d는 would가 줄어서 I'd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would 다 쓰기가 이게 마우스라 좀 양해해 주세요. Would로 물어봐야 되겠죠. Would를 시작으로요. 그래서 would like to 아니면 would love to 그리고 동사가 들어가면 원하다 want의 공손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Would가 들어갔으니까요. Want로 물어보는 것보다 Do you want to take a walk after lunch? 이런 경우는 친근한 사이일 때 할 수 있을 거지만 이렇게 공손하게 물어봤다는 건 A와 B의 관계가 아주 친근한 사이는 아니거지만 아는 지인인 것이죠. 동료라고도 볼 수 있고요. 동료 중에서 특히 상사한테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죠. 아니면 연배가 많은 분한테 이렇게 여쭤볼 수도 있는 거고요. 어쨌든 would가 되겠네요. 점심 식사 후 산책하고 싶어요? 산책 원해요? 했더니 그렇다네요. 자, 3번. He doesn't answer the phone. 그 사람 얘 전화 안 받네. 여기에는 한 개 이상의 다 조동사가 들어가도 답이 되겠네요. 그래서 확신을 한다면 he must be busy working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일하느라 바쁨에 틀림없어. 자, be busy 동사에 ing 이렇게 동명사를 쓰면요. 뭐뭐 하느라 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그래서 하지만 오늘 얘 바쁜 일 없는데 했으면 일하느라 바쁜가? 이럴 때는요. 그렇죠. He may be busy working. 뭐 he might be busy working. 이렇게 할 수 있겠죠. He could be busy working. 이런 식으로요. 자, 4번도 A, B 대화입니다. Where is my dictionary? 라고 B에게 물었네요. You put it on the table. It는 A의 사전을 얘기하는 거죠. 너 그거 테이블 위에 놓았잖아. It도 your dictionary가 되는 거죠. B의 입장에서는요. 그러니까 그 사전은 지금 테이블 위에 있으면 틀림없어. A, B는 확신하는 거죠. It must be on the table now. 이렇게 할 수 있겠죠. 5번도 A, B의 대화입니다. Did you turn on the air conditioner? 너 에어컨 켰니? 라고 켰어? 켰었어? 라고 물으니까 Yes, I tried it. Tried it 하면 나 그거 시도했었어. 그러니까 Yes, I tried to turn it on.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도 바꿨을 수 있겠죠. 자, but 그러나 그거 작동을 안 해.
It didn't work. 이렇게 할 수도, 작동을 안 했었어. 이렇게 같이 모두 과거로 써주는 게 낫겠죠? 아니면 it wouldn't work 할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에 maybe we have to get it fixed 라는 말이 덧붙여졌네요. 아마도 우리 있잖아, 그거 수리하겠어. It도 your air conditioner 되겠죠. 아니면 뭐 our conditioner, our air conditioner 되겠죠. 자, get은 사역동사고 그 다음에 나온 목적어 the air conditioner 받는 거 나왔고 이것이 수리가 되어지도록 하겠다는 얘기니까 과거분사가 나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6번이요. AB 대화입니다. Did you hear that James saw a ghost last night? Hear that 하면 뭐뭐뭐뭐라는 걸 들었니? Hear은 that 쓰고 이렇게 완벽한 문장이 hear의 보충어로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제임스가 지난밤에 유령을 봤다는데, 귀신 봤다는데 그거 들었어? 라는 이야기죠. 하지만 B는 I don't believe it. 평소에 제임스의 행동으로 보아서 이런 말을 했네요. 이런 답을 했네요. 난 그거 믿을 수 없어. It가 이렇게 위에서처럼 직접적인 물건을 받을 수도 있고 이 it라는 대명사는 문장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선 이 문장을 다 받은 거죠. 나는 I don't believe James saw a ghost last night를 it로 받은 겁니다. 그는 농담을 했음에 틀림없어. 해야 되니까 여기서는 must 나오면 안 되죠. 여기 been이라는 거를 봐도 must의 과거를 써줘야 되는 거죠. must 과거 뭔가요? must have pp가 되는 거죠. 그래서 뭐뭐 했었음에 틀림없어 가 돼야죠. 그래서 he must have been kidding 돼야죠. 그 다음으로 갈게요. 자, 이제 드디어 챕터 5라고 타이틀에서는 달았었는데 summary 파트를 나가겠습니다. 챕터 3 동사편과 챕터 4 조동사편의 요약입니다. 동사가 원하는 보충어가 되는 다양한 구와 절에 대해서 익혀야죠. 챕터 3에서 동사의 의미와 동사의 문법성에 따라 달라지는 보충어로서 쓰이는 구와 절을 쭉 살펴드렸습니다. 또 챕터 4에서는 조동사의 각기 다른 의미도 살펴보았습니다. 이 두 가지 동사, 조동사, 제가 봤을 땐 영어에서 아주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것들인데요. 특히 동사가 그렇죠. 이 둘을 잘 정리해 놓아야 문장 늘이기가 되는 겁니다. 문장 늘이기, 즉 stretching a sentence 아니면 stretching sentences가 되어야 영어를 언어로서 말하고 글 쓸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이를 위해서 제가 tree diagram으로 정리를 해놨는데요. 볼게요. 자, 요것이죠. 문장을 구성하는데 가장 중요한 뼈대가 되는 동사구, verb phrase를 쭉 정리했습니다. 총 13가지로 정리했는데요. 이거 외에 혹 더 있을 수도 있는데요. 이 13가지만 제대로 안다면 영어를 언어로 구사하는데 문제는 없습니다. 자, 당연히 수형도 제가 처음 말씀드리는데요. 제가 트리 구조, 트리 구조라고 말씀드렸는데 우리말로는 수형도라고 번역을 하신 분들 꽤 있으시더라고요. 트리는 나무잖아요. 그래서 나무 숫자를 써서요. 어쨌든 이렇게 가지가 있잖아요. 하나의 구가 있으면 예를 들어서 지금은 verb phrase, 동사구를 정리할 때 이렇게 왼편에는 그 첫 번째 NP면 N이 되는 거고 VP면 V가 되는 거고 A, adjective phrase, 형용사구면 여기에 형용사가 오는 것처럼 VP, 동사구니까 여기에 동사가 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 동사의 문법에 따라 동사가 가진 어휘 문법이나 의미에 따라 이렇게 총 13가지의 보충어들이 따라 나오게 되는데요. 하나하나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A는 엄밀히 말하면 보충어가 없다는 거네요. 그러니까 12가지의 보충어라고 구와 절로 이루어진 보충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충어가 없을 때 V는 그렇죠. V1이 I가 되겠죠. Intransitive verb가 되는 겁니다. 즉 자동사가 되는 거죠. 자동사는 명사를 보충어로 취할 수 없기 때문에요. 하지만 100% 자동사가 아무 보충어도 없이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것은 아니죠. 그것도 정리를 해 드렸습니다. 뭐 부사구가 반드시 따라 나와야 되는 경우가 있었고요. 그거는 위에 올라가서 자, 정리를 해주시면 좋고요. 이 경우는 솔직히 말하면 1번을 제외하면 다 타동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가장 간단한 명사구가 보충어로 나오는 거고, 세 번째는 부사구, 네 번째는 전치사구, 다섯 번째는 to부정사절, 여섯 번째는 조동사절, 일곱 번째는 that절, 여덟 번째는 ing로 시작하는 분사절, 아홉 번째는 ed로 시작하는 과거 분사절, 10번째는 embedded question이라고 해서 우리말로는 간접 의문문이 절로 나오는 경우고요. 11번째는 동사 다음에 이렇게 명사구와 형용사구가 나오는 경우, 12번째는 동사 다음에 명사구와 형용사구, 전치사구가 나오는 경우, 13번째는 동사 다음에 두 개의 목적어가 각각 보충어로 나오는 경우입니다. 그러면 예문으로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자, 조금 Review Exercises 1을 통해서 살펴봅니다. 자, 문제를 꼼꼼히 읽을게요. 위 동사 트리 구조를 보고, 위에 있는 트리 구조를, tree diagram을 보고 각 동사의 패턴에 맞게 스스로 예문을 만들어 보세요. 다음에 제시된 예를 제가 쭉 달아놨거든요. 참고로 해서 만들고 문장에 해당하는 패턴을 VP는 V 플러스 NP 또는 VP는 V 플러스 that clause처럼 한번 적어보세요. 자, 패턴을 적어볼 때, 이와 같은 패턴을 적어볼 때 챕터 3의 테이블 3, 표 3번을 참고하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할게요. 자, 사실 이 문장을 그냥 있는 그대로 쭉 이해하기만 하면 됩니다. 동사가 가진 문법이 저절로 그냥 자연스럽게 알고 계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다른 동사, 낯선 동사구들이 가진 문법은 그때그때 이 형태에 맞게 공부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1번 자동사의 경우만 살펴볼게요. 자, she doesn't drink. 그리고 아무것도 안 나와도 그녀는 술을 마시지 않는다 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drink alcohol 이런 의미의 의미인 거죠. 이렇게 drink 다음에 목적어가 안 나오면 술 마시다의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drink는 여기서 자동사인 거죠. 자, 2번 볼게요. He looks young. 여기서 look이라는 것은 비동사를 포함해서 형용사를 보충어로 가지고 올 수 있는 linking verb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기억나시나요? look 외에도 여러 가지 linking verb에 해당하는 동사는 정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ook 다음에는 형용사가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보충어로. 그래서 he looks young. 그녀는 어려 보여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3번, 세 번째. She was lying on the sofa. 이 경우가 되겠는데요. 아, 여기는 예문도 정리했네요. 이 lying이라는 것은 눕다라는 얘긴데요.
자, 이 경우에는 의무상으로 꼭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구가 나와야 이 문장이 비문이 되지 않는 겁니다. She was lying. 누워있어. 의 의미는 물론 맥락에 맞게 맞을 수도 있습니다. 뭐 A와 B의 대화를 통해서거나 아니면 긴 문장 속에 끼어 들어간 경우에는 he was lying 해도 됩니다. 하지만 그냥 한 문장만 딱 봤을 때는 이렇게 부사구에 보충어가 없으면 비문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적절한 부사구가 꼭 따라 나와 주어야 합니다. lie는 여기서도 자동사죠. 자, 그 다음 문장. She photographs well. 자, 이것도 자동사로 쓰였습니다. 자, 사진을 봤다라는 의미의 동사 she 주어 다음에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런 유형의 사용되는 자동사 있습니다. 동사편에서 정리하세요. 이때도 마찬가지 부사가 꼭 쓰여야죠. She photographs. 사진을 잘 봤는지, 사진을 잘 못 봤는지 자, 쓰여져야죠. She photographs well. 아니면 사진 못 받아 하면 she photographs badly. 뭐 이런 식으로 적절한 부사어가 들어가야 맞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She likes coffee. 이건 아주 쉬운 문장이네요. NP를 보충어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괄호 속에 있는 것을 모두 뭐 이거는 부사구, 이거는 명사, 뭐 이거는 형용사라고 굳이 말할 필요 없고 그냥 이 동사가 원하는 문장을 정문을 만들기 위해서 각각의 동사들이 유형별로 원하는 보충어야, 필수 구조야, 필수 덩어리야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keep. 자, keep이라는 동사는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여기에서는요, 무엇을 어떻게 유지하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she keeps aloe pots in the terrace. 그래서 keep의 목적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어디 어디에 유지하다, 어디 어디에 보관해 놓다 라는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구가 따라 나와야 정문이 되는 겁니다. 둘 중에 하나라도 빠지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그녀는 알로에 화분을 테라스에 놔둔다 라는 의미예요. put의 의미와 같습니다. 자, 이렇게 keep도 linking verb가 될 수 있어요. look처럼. 하지만 이 경우는 linking verb가 아닌 것이에요. keep에 각각의 가지고 있는 문법, 어휘 문법을 잘 알아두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 문장 늘리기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 makes.
이것 사역동사로 쓰였어요. 무엇을 뭐뭐 하도록 하다 라는 의미죠. Make는 단순히 무엇을 만들다의 의미가 아닙니다. 그러면 하나의 보충어만 나왔겠죠. 이렇게 두 개의 보충어가 나왔다는 것은 make는 사역의 의미로 쓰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우리에게 멋진 식사를 만들어 주었다라는 얘기죠. 아, 이거 정정해야 되겠네요. 여기서 make는요, 수여동사로 쓰인 거예요. 두 개의 목적어를 원하는 거. 아까 NP 마지막 거 13번 NP1, NP2에 해당되는 겁니다. 둘 다 NP잖아요. 자, 그래서 누구에게 무엇을 해주다 의 의미입니다. 만들어주다의 의미입니다. 그럼 이거 두 개가 바뀌면 어떻게 됐었어요? 제 강의를 쭉 따라오고 제 교재를 꼼꼼히 공부하신 분은 만약에 she makes good meals 하면 그 다음에 얘가 뒤로 가면서 원하는 전치사 뭐가 여기 끼어들었어야 되죠? 그렇죠. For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she makes good meals for us. 그녀는 우리를 위해 멋진 식사를 만들어준다 라고 말이죠. 자, 그 다음에 다음 거 갈게요. She sometimes call me our princess. Call도 명사구로 두 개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무엇을 무엇으로 부르다. 이렇게 NP, NP를 두 개를 취할 수 있는 문법을 가지고 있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때때로 나를 우리 공주님이라고 부른답니다. 자, 그 다음에요. She thinks my big brother number one. 이것도 think라는 것도 이렇게 명사구, 명사구 두 개를 취할 수 있습니다. 목적으로. 그런데 여기 뭔가 생략됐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렇죠. to부정사구에 to be가 생략됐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she thinks my big brother to be the number one, to be number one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래서 그녀는 나의 큰오빠를 첫 번째, 1등, 가장 우선시한다 라는 의미네요. 자, 그 다음에 she finds reading newspaper interesting 입니다. Find라는 동사는요, 이렇게 명사구가 오고 이렇게 형용사구가 올 수 있어요. 자, 이 앞에 모두 생략됐다고 보면 보지 않고요. 자, 그래서 그녀는 여기에서 think는 여기다, find는 여기다 라는 의미입니다. Think의 의미도 맞죠. Consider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think도 consider의 의미입니다. 자, 이럴 때 think가 consider의 의미일 때 명사구, 명사구를 이렇게 갖고 올 수 있고요. 두 명사구 사이에는 to 부정사, to be, to 그리고 적절한 것이 생략됐다고 to be. 여기서는 to be인 거죠. 명사구, 명사구니까요.
생략된다고 보면 되고요. 자, 이 경우에 find도 여기다 라는 의미로서 무엇을 어떻게 여긴다 라는 의미예요. 그녀는 신문 읽는 것을 재미있게 여긴다, 재미있게 생각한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형용사가 보충어로 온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 문장 마지막으로 이 문장 다 살펴보고 오늘 정리할게요. She needs to work out regularly. 자, need는 이렇게 to부정사를 보충어로 원하는 동사류입니다. 이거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한 부가어, adjunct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뭔가 정보를 주는 needs, work out, needs work out에 정보를 주는 거죠. work out 하는 것에 정보를 주는 거예요. 얼마나 work out? 운동에 규칙적으로 운동한다는 거죠. 즉 이거 없이 she needs to work out. 운동할 필요가 있어. 되잖아요. 근데 규칙적, 어떻게 how에 대한 정보를 주는 adjunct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규칙적으로 운동할 필요가 있습니다. 되겠고요. 그 다음에 she wants me to become more diligent. Want는 목적어를 보충어로 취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반드시 to부정사가 보충어로 따라 나와야 하는 동사입니다. 자, 그래서 그녀는 내가 뭐뭐 하기를 원하는 거죠. 만약에 이 보충어가 없어도 문장이 되죠. 때로는 want는 이렇게 to부정사만 보충어로 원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의미가 전혀 달라지는 거예요. She wants to become more diligent 하면 그녀 스스로가 더 부지런해지기를 원하는 거지. 뭐죠? 하지만 to 부정사 앞에 to become more diligent의 주어, 의미상의 주어가 이렇게 목적어 형태로 들어가면 나는 원하는 거고 더 부지런해져야 될 사람은 me인 거죠. 즉 그래서 그녀는 내가 더 부지런해지기를 원한다. She는 저희 엄마고요. <laughs> me는 저입니다. 그 다음에요. She dislike wasting electricity. Dislike는 다음에 동명사를 보충어로 원하는 동사류입니다. 보충어 절이 된 거죠. 보충어로 쓰인 동명사는 당연히 동사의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타동사의 속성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NP를 보충어로 가져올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녀는 전기를 낭비하는 걸 싫어한다. 저희 엄마입니다. 이 she는 모두 저희 엄마예요. 저희 엄마를 생각하면서 제가 이렇게 동사의 유형별로 쓸 수 있는 보충어를 다양하게 한 예문을 만든 겁니다. She minds, minds도 마찬가지예요. 동명사를 보충으로 원하는 건데요. 이 동명사의 주체가 주어가 아니라면 이렇게 소유격으로 동명사의 주체를, 동명사의 그 행동의 주체를 꼭 표시해 주어야 합니다. 자, 하지만 현대의 구어체 영어에서는 그냥 me, 목적어를 써도 되고요. 엄밀히 따지면 이렇게 동명사절의 의미상의 주어는 이렇게 소유격이 돼야 하는 것입니다. 자, mind는 자, 꺼린다 라는 의미죠. 자, she minds my doing household chores. 그러니까 그녀는 싫어요. Mind는 꺼려하다, 안 내켜하다, 뭐 싫어하다의 의미거든요. Doing household chores를 내가 하는 거를 꺼려요. 저희 엄마가 그러세요. 엄마가 집안 허드렛 일을 제가 하는 거를 꺼려하세요. When she's home. 단 언제요? 그녀가 집에 있을 때. 엄마가 집에 계실 땐 제가 집안일 하는 거를 안 좋아하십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She hopes that all her family members are healthy. 이거는 누구나 엄마라면 다 마찬가지일 텐데요. hope은 이렇게 that절을 아까 here 기억나시죠? that절을 길게 목적어처럼 보충어로 원할 수 있는 동사 유형에 속합니다. 자, 그래서 뭐뭐뭐뭐뭐뭐를 희망한다. All her family, 모든 그녀의 가족이, family member, 가족 구성원이 are healthy, 건강하기를 희망한다가 되겠죠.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고 다음 시간에 summary 계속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